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를 우리는 구합니다. 하늘에서 부어지는 지혜와 전략을 구합니다. 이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들에게 하늘의 전략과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그 기름 부음으로 오늘 하루도 오늘의 삶에서 승리하여 결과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우리 연약한 부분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심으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상 6장 블레셋 지역으로 갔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들이 전리품 취급하고 자기들 신이 하나님보다 더 크신 신이라고 잘못된 자랑을 하니까 하나님이 심판하는 모습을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어요. 그죠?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하거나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는 하나님은 도저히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참지 않으시고 진노로 심판하신다. 그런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그들 지역에서 여러 가지 재앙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아, 이것을 돌려보내야 되겠구나 하고 그들이 결정하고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언약궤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는 그 이야기입니다. 자, 사무엘상 6장 1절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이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자, 여기서 7달에 주목해야 돼요. 그들이 그 지역에 뺏어간 지 7달 동안, 그러니까 막 자기들 신전에서 그 자기들 신이 무너지고 목이 잘려지고 사람들이 독종으로 죽고 가드에서 또 아스글론 지역에서 또 막 아스돗 지역에서 막 이렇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도 7달 동안이나 지체하더라는 거. 오늘 이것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들도 우리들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왜 이 일이 일어났는가 빨리 원인 분석을 해가지고 하늘의 전략과 지혜로 반응하고 대응해가지고 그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지금 하나님의 궤를 뺏어와가지고 잘못 취급해가지고 전리품 취급하고 자기들이 신을 자랑하고 막 독종재앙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죽어가고 자기들이 신이 머리가 부서지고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도 이들은 7달이나 지체하면서 그것을 아직도 돌려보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거든요. 우리에게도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지 않는 어떤 일, 아니, 큰 틀에서는 하나님이 계획했겠죠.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때 그것을 빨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회개를 풀 것은 회개로 풀고 순종할 것은 순종으로 풀고 뭔가 하나님 원하시는 영역을 해드리면서 돌파를 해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보니까 7달 동안이나 지체하고 있더라. 이것이 블레셋 사람들의 모습일 수도 있지만 오늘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 모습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이런 경고, 또 하나님이 이런 징계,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데도 헤매고 있는 사람들, 빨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못하고 빨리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지 못하고 세상적 방식을 동원하면서 시간을 지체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하고 비슷하거든요. 7달이나 지체하고 있는 이 블레셋 사람들 모습 속에서 또 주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자, 2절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벌써 7달 동안 이런저런 일을 많이 당하다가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자기들 제사장들과 자기들 복술자들을 불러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묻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이미 저 이스라엘 쪽에는 사무엘이라고 하는 하나님 큰 선지자가 있는데 이들이 차라리 화친 조약을, 화친 그 대사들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다른 데 물으면은 다른 방식에서 엉뚱한 방법으로 또 해결하는 마음이에요. 우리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우리들의 문제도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방식의 상담하러 가서 세상 사람과 문제를 풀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 방식의 처방이 나오겠죠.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여호와의 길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지 우리에게 가르쳐달라. 그래도 그들이 돌려보내겠다는 마음은 좋은 것이지만 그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 가르치고 있죠. 자, 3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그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리라. 아마 이스라엘 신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이야기는 좀 들은 것 같아요. 속건제 이야기. 근데 그 방법은 하나님 앞에 속건제의 방법이 레위기에 나와 있잖아요. 그들은 그 방법을 자세히 알지 못하니까 자기들 방식으로 신에게 배상한다는 의미로, 보상한다는 의미로 속건제를 드리라. 이 속건제의 이야기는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자기들 방식으로 뭐 이상하게 뭐 금독종을 만들고 금지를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리하면 너희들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한 이유도 알리라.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 것입니까? 아니 블레셋 사람의 방복의 수에대로 금독종이 지금 독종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금독종 5개하고 금지 5마리. 이스라엘 방백들이 지역 도시들의 그 숫자대로 5마리를 준비해서 이것을 해라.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이러하니까 이렇게 하면 아마 그 신이 받을 것 같다. 이렇게 제시합니다. 좀 전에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유념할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지만 이방인들이 그래도 돌려보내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잘못된 방법도 일단은 수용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이들을 치리하거나 그것 때문에 이들을 심판하지는 않습니다. 자, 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독한 종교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이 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않겠죠. 하나님 방법이 아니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허용하세요. 허용하세요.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 사람들을 교훈으로 삼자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계속 심판을 받을 것이냐. 빨리 속건 제물을 마련해 가지고 돌려보내라 이 말이죠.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게 하지 않았나. 너희들로 더 이상 환난 당하지 말고 빨리 돌려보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그들 방식으로 또 방식을 새 수레를 만들고 뭐 암소 2마리로 그렇게 또 7절에 제시합니다. 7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새 수레 하나를 만들고 멍에를 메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8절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자, 여기도 수레에 싣는 것, 나중 다윗 시대도 제사장이 어깨에 매지 않고 수레를 싣고 가다 큰 사고가 나죠, 그죠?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허용해줘요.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자비를 베풀어 줍니다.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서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라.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언약궤와 이상한 독종 금형상과 또 뭐 지형상이 같이 있는 것을 용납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 이 일까지도 허용하고 그냥 받아주십니다. 왜? 언약궤가 이제 원래 이스라엘 백성으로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그들이 잘못된 방법 때문에 심판하지는 않습니다. 심판하지는 않습니다. 자, 9절.
보고 있다가 만일 개가 그 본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다. 자기 새끼들이 있는데 암소들이 그 새끼들을 두고 떠나는 거 보면 뭔가 저들이 신이 그쪽으로 이 언약궤가 가기를 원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러므로 그들이 잘 가면 지금까지 재앙은 저들의 신, 바로 이스라엘 신이 우리에게 재앙을 내린 것으로 이해하고 우리가 받아야 된다. 그러나 만일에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가지 아니하면 저들이 믿는 신이 저 암소들을 그쪽 지구로 가도록 인도하지 않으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라 우리가 우연히 당한 일로 생각하자. 이때까지도 자기들은 확실하게는 몰라요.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한번 해보자 이 말이죠. 쉽게 말해서 그죠? 10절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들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두고, 자기 송아지를 집에 두고 젖소가 떠난다는 것은 세상 어떤 논리로는 좀 있을 수 없는 이장이에요. 그 자식을 두고 엄마가 떠나는 모습과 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걸 두고 한번 시험해 보자는 것이죠. 자, 11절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는 수레에 심어서, 수레에 심어서. 자, 12절 보십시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고 갈 때 울고 좌우로, 자, 울면서 갔대요. 왜 울었을까요? 자기들 새끼를 두고 왔으니까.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뭔가 강제적으로 역사하니까 이 암소들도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12절 말씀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요나새도 강풍도 순종하고 박넝쿨도 순종하고 모두가 순종하고 있는 그때 요나 한 사람만 불순종하잖아요. 그죠? 이게 암소도 하나님이 가게 하시니까 자기 새끼는 이쪽 땅에 있지만 울면서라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곧장 자기 길을 가더라는 거예요. 오늘 12절 말씀이 오늘 우리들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해야 될 모습이죠. 인간적 정리 때문에 뭔가 관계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울면서라도 갈 수 있는 사람들. 할렐루야 하면 내 자신은 부인하면서라도 갈 수 있는 사람들. 벧세메스 그 길로 지금 암소들이 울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곧장 그 길을 가게 하신 하나님이었고 그 가게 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암소들의 모습. 모든 이 땅의 만물들이 하나님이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순종하고 있는데 우리 인간들만 사람들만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큰 불순종으로 반응하는 모습이겠죠. 그죠?
이 암소들도 순종하더라. 동물들도 순종하더라. 모든 세상 만물이 하나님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움직이고 있더라. 그리고 우리도 우리 왕 되신 그 주님, 우리 왕 되신 예수와 우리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자, 벧세메스 사람들이 보니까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보니까 여호와에게 법궤가 돌아오고 있거든요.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 이 법궤를 빼앗겼을 때 그 엘리 제사장의 그 며느리가 자기 아들을 이름을 이가봇 했잖아요. 이가봇. 이가봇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이다. 카보드가 영광이잖아요. 앞에 이자가 붙으면 영광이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가봇, 카보드, 카보드가 영광인데 이 카보드, 카보드가 사라진 것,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졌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그때 외쳤던 그 며느리 음성을 우리가 생각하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법궤를 빼앗긴 것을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하지 않는다고 그 상실감으로 살았을 거잖아요. 그죠? 다시 벧세메스 사람들이 법궤가 돌아오는 거 보니까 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카보드가 우리를 향하여 오고 있구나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쁠까요? 그죠? 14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은 이제 그들이 사명을 다했으니 그들 지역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번제제물로 바쳐지고. 자, 암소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이 가게 하시니까 갔어요. 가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또 제물로까지 바치는 모습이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암소의 모습이에요. 그죠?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마지막 자신의 몸을 다 태워서 드리는 번제물로 드려진 존재가 바로 이 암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되겠죠. 하나님이 명령하면 가고, 하나님이 스톱하면 스톱하고, 마지막 순간 우리들 자신을 다 태워 올려드린 번제제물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삶을 살아드려야 되겠죠. 그죠? 자, 15절 말씀입니다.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그 중에 있던 레위인들이 이제 이 관계된 것을 정리해야 되니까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또 드리고 레위인들이 와서 이제 정식적인 이스라엘 율법에 맞춰서 제사를 드렸다는 이야기죠.
16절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 자, 16절도 우리 한번 봐야 돼요. 블레셋 방백들이 어떻게 하는가 쫓아와서 봤어. 아, 실제로 이 암소들이 가네. 실제로 암소들이 울면서라도 곧장 가네. 그러면 거기서 아, 이스라엘 신이 진짜 있구나. 우리들에게 내린 재앙은 이스라엘 신이 내린 재앙이구나 하면 그들이 뭐 해야 돼요? 자기들 곳으로 돌아가서 또다시 자기들 다곤 신을 섬기는 그 산당으로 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무릎 꿇고 항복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마땅한 모습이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뭔가 보여주셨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재앙도 하나님이 내리신 것을 보여주셨다면 그것을 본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어찌? 자기들 살던 곳으로 옛날 방식으로 돌아가서 또다시 다곤 신전에 가서 우상 숭배할 것이 아니라 아, 저들이 신이 맞구나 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편에서는 결단을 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그죠? 근데 16절을 보니까 그들은 그것만 보고 자기들 집으로 돌아갔대요. 돌아가서 뭐 했을까요? 또 다곤 신상에 가서 자기들 신의 우상 숭배하고 잘못된 행위들을 했겠죠. 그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적과 기적들을 보여주시는 이유도 뭐죠? 그거 보고 하나님 잘 믿으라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 잘 섬겨라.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그거 제대로 알고 살아야 된다고 뭔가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여주잖아요. 이들은 보고도 또다시 옛날로 돌아갔더라. 이것이 안타까운 모습이죠. 자, 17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종은 아스돗을 위해서 하나 드렸고, 가사를 위하여서 하나를 드렸고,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를 드렸고, 가드를 위하여 하나를 드렸고, 에그론을 위해서 하나 드렸고, 각 지역마다 이에서 하나씩 드렸고, 드린 바 금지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 마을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를 상징하는 숫자로 드렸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자, 그 다음부터 이제 19절부터 우리가 좀 주목해 봅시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자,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저 블레셋 사람들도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봤을 거예요. 여호와의 궤를 만졌을 거예요. 율법에는 만지지 말라 이래 됐어요. 그죠? 그것을 잘 우리 민수기 말씀에 보면 정극에는 그 휘장으로 덮고 뭐 순청색 보자기로 덮고 절대로 성소를 들여다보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지시한 것이 있어요. 너희들이 만일 성소를 들여다보고 너희들이 그렇게 하면 죽는다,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그죠?
아마 저 블레셋 사람들이 그런 행위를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이방인이라 율법이 없는 백성이라 하나님이 그것까지도 용납해 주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나 벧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 될 사람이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 될 사람들이요. 그들이 그 궤가 궁금해가지고 들여다보니까 그 일로 70명이나 죽었다. 그게 뭐 5만 명인데 5만 명 번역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들을 치셔서 70명이 죽었더라. 자, 19절 이방인에게는 허용되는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는 것도 이미 말씀을 들은 우리에게는 그 말씀의 잣대로 징계도 하시고 심판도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주님도 그랬거든요. 더 많이 아는 자는 더 많이 물을 것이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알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 대해서는 묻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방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아직 하나님 말씀을 접하지 못하고 그들이 무지한 가운데 그들이 어떤 실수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비 울타리 가운데 하나님이 허용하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이나 저 세상 바깥 사람들이 그 기준 잣대가 다르다는 거예요. 저들은 쳐다봤을 때 하나님이 징계하지 않았어요. 저들이 만지고 이쪽까지 이동하고 수레로 옮겨도 그들은 하나님이 징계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법궤가 궁금하다고 들여보니까 그 일로 70명이 죽었대요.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했으므로 백성이 일로 슬피 울었더라. 오늘 19절 말씀도 잘 묵상하십시오. 아, 우리는 이미 말씀을 받은 사람이니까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구나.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나 치리하심이 있구나. 세상 사람들은 잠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줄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우리에게 묻는 하나님이 요구하심이 있구나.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0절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서겠는가? 아, 우리가 법궤를 가지고 있는 것이 위험하니까 다른 데로 보내야 되겠다 해서 21절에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위험하다는 의미도 있고, 이 벧세메스 지역은 블레셋 지역하고 접경 지역이니까 또 빼앗길 수 있으니까 안전한 지대로 옮기고자 하는 마음도 있어요. 저는 이 안전한 지대로 옮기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크다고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 전령들을 기럇의 주민에게 보내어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이 기럇 여아림 지역은 좀 해발 높은 산 지역이랍니다. 벧세메스 지역은 한 해발 300m라면 이건 한 해발 750m 좀 높은 지역이라 비교적 안전한 지대니까 다시 뺏기지 않도록 가져가라, 옮겨가라 해서 그들이 7장 1절로 연결해 보면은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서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옮겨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고.
하나님이 법궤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서 특히 아비나답 집에 옮겨놓고 거기서 20년 동안 오랫동안 보관하였더라. 성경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해요. 성경에는 20년 지금 우리가 됐지만 여기서 20년은 그 이후에 다윗이 옮기 전까지 합하면 한 50년 정도 되거든요. 더 많은 기간들이 보관되었어요. 여기서 20년은 지금 사무엘이 미스바 성회를 하기 전까지 한 20년 동안 법궤가 있었더라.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참고로 봐야 될 사항들이 뭐죠? 6장 1절에 7달 동안이나 지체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제사장과 그들에게 복수를 가지고 물으니까 잘못된 방법과 처방이 나오지만 하나님 이방인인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그것까지도 받아주시더라. 오늘 또 특별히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 암소들까지도 하나님이 섭리하신 가운데 하나님 원하는 장소로 움직이게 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들도 이 암소들처럼 하나님이 가라면 가야 되고 하나님이 멈추라면 멈춰야 되며 마지막 자신의 몸을 번제물로 바치는 이 암소의 모습에서 오늘날 신약 성도들이 해야 될 모습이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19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허용했던, 어쩌면 그들이 해도 하나님이 징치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있는 그 언약궤를 들여보는 것, 쳐다보는 것, 그 속을 궁금해서 살펴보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고 하나님이 그 일로 치리하시는 모습을 살펴보았어요. 그죠? 오늘 우리에게는 주신 말씀이 있기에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 그에 대한 하나님의 치리하심도 있다는 것을 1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6장 1절부터 7장 2절까지 좀 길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음성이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 우리로 이렇게 살라 하는구나. 우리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구나. 그 들은 음성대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언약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으로 돌아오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꼭 새겨드려야 될 말씀 마음판에 잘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받은 사람으로 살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메시지가 떨어질 때 지체치 말라 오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 우리가 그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주의 아버지 아버지.